우리나라에 있는 22개 국립공원, 그중 북한산 국립공원은 세계적으로 보기 드문 도심 속 국립공원입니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기에 단위 면적당 가장 많은 사람이 찾아오는 국립공원으로 기네스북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도심 속 작은 쉼을 위한 발걸음, 북한산과 함께하는 둘레길 트레킹 함께 떠나볼까요? 북한산 둘레길은 샛길을 하나로 연결하고 다듬은 북한산 자락 낮은 수평 탐방길입니다. 자연훼손을 막고 생태계 회복을 위해 만든 둘레길을 걸으며 사람들은 작은 휴식을, 때로는 소소한 즐거움을 찾고 싶어하죠. 각각의 둘레길은 저마다의 특징을 담은 이름을 가지고 있고 저지대 탐방로이지만 이렇게 멋진 전망을 볼 수도 있습니다. 명상길 포토포인트인 이곳 전망대에서는 잠시 흐르는 땀을 식히며 북한산성 대표 성문인 대성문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물소리가 들리는 곳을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계곡 옆 명상을 하며 깊은 숨을 들이마십니다. 평소 같으면 신경 쓰지 않았을 땅에 떨어진 나뭇가지도 숲속 작은 휴식 중에는 훌륭한 놀이 도구가 됩니다. 나뭇가지를 조각조각 엮어 큰 나무를 만들어 북한산에 나만의 나무 한 그루를 심을 수도 있습니다. 둘레길을 걸으며 귀를 기울이면 풀벌레 소리, 나뭇잎 소리, 물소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숲속 넓은 스펙트럼의 자연의 소리가 서로 중첩되어 백색 소음이 되면 일상에 지쳐있던 오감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렇게 귀와 입이 함께 즐거운 식사 시간이라면 둘레길을 걷는 시간이 더욱 행복해집니다.
걷다가 다리가 아프다면 마음에 드는 바위를 찾아 툭 걸터 앉아 책장을 넘길 시간입니다. 북한산 초록숲을 배경으로 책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면 어느새 아팠던 다리는 잊을 수 있겠죠. 둘레길을 걷다 보면 혼자서 할 수 있는 놀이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번에는 나뭇가지로 나만의 자연물 액자를 만들어 북한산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생태설판에 등록된 QR코드를 통해 북한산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산새소리를 플레이하는 중이네요. 사람과 자연이 하나로 연결되어 걷는 둘레길은 우리의 소중한 자연을 보존하는 길, 그리고 역사 문화와 자연 생태를 체험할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 일상 속 작은 쉼, 북한산과 함께하는 둘레길 트레킹을 체험하세요.